며칠 전에 유명한 유튜버분 중에 그분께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다. 뭐 딜러들이 세대 교체가 아니라 차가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뭐 저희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진짜 근 1년 전만 해도 뭐 그랜저 IG, All New K7 요런 것들만 준비를 해드리다가 최근 1년쯤에는 더뉴 그랜저IG, 그 다음에 K7 프리미어, 이제 걔네보다 한 단계 윗급의 차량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1,500만원에서 2,500만원대 사이에 바로 요 한 단계 높은 더뉴 그랜저IG K7 프리미어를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역시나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도요, 더뉴 그랜저IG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더뉴 그랜저IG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로 옵션이 꽉 차갖고 넘칠 지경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아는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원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그랜저 IG로 준비해드렸고요. 더뉴 그랜저 IG의 등급은요, 프리미엄, 프리미엄 초이스, 익스클루시브, 그 다음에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나뉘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제가 옵션이 꽉 차 있다고 했었는데 당연히 제일 높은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게 아무리 뭐 캘리그래피 등급을 가져간다고 해도 거기에서 또 추가 옵션 되는 게 있어요. 이 더뉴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죠. 이제는 없으면 불편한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가장 높은 캘리그래피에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추가로 옵션을 넣어야 돼요. 동급의 같은 캘리그래피라고 해도 오늘 이 차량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위쪽에 보시면 뭐가 열려있죠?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도 추가되어 있는 그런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파킹 어시스트까지 옵션이 추가돼갖고 요런 거 있잖아요. 스마트 키로 차 앞으로 뺄 수 있고 뒤로 넣을 수 있고 요런 거. 요게 제 거 차에는 GV80에 있는데 우리 허창현 팀장 팰리세이드는 없어갖고 맨날 내릴 때마다 낑낑대면서 내리는 게 얼마나 불쌍하든지 지금 막 좀 웃고 있는데 파킹 어시스트 있는 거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량은 3.3 6기통의 휘발유 엔진을 갖고 있어서 힘 역시도 엄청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2020년 3월 등록, 현재 주행거리 약 13만 2천 킬로 정도 달렸습니다. 오늘 가장 높은 캘리그래피 등급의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간 더뉴 그랜저 IG의 금액은 2,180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통상적으로 저희가 뭐 캘리그래피 등급의 옵션 많이 들어갔다라고 치면은 그래도 2200, 2300까지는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오늘 이 차량 보시다시피 검정색이 아니라 약간 파란빛을 띠고 있는 더뉴 그랜저 IG입니다. 요즘에 또 검정색, 흰색보다 요런 약간의 색깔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도 실제로 약간 쥐 색깔을 타고 있는데 요런 색깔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뒤쪽에 트렁크 교환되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에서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 다시 한번 2,180만 원에 전달 드릴 거예요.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는 옵션 웬만한 건 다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혹시나 around view 없는 거 아니지? 반자율 주행 없는 거 아니지? 의심조차도 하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전면부 보시면 반자율 주행 판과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서 around view 당연히 가능하고요. 지금 안 보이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LED 헤드라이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으로 또 준비를 했다. 전방 감지기 물론이고요. 이 차량의 등급이 캘리그래피라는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했는데 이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 외관에도 조금의 변화를 줍니다. 휠 보시면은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있어요. 요게 바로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고요. 끝쪽에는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 앞 타이어는 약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봤을 때도 외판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요 아래쪽에 몰딩 있죠? 은색으로 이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 역시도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네요. 자, 이 더뉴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정말 뒤에가 이쁘죠. 뒤에는 호불호가 없는데 또 캘리그래피 등급은 뒤에도 좀 차별화를 둡니다. 이 아래쪽에 머플러 보시면은 가운데에 이렇게 하나 끊기죠. 그래서 두 발, 저쪽에 두 발 있는 것처럼 총 네 발처럼 보이는 머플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프리미엄 타시는 분들, 뭐 exclusive 타시는 분들이 이 머플러 팁만 교환을 해갖고 캘리그래피처럼 개조를 하더라고요. 얘는 정말로 캘리그래피니까 개조된 건 아닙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이런 옵션 거대하게 포장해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기본 옵션이라서요. 자, 아래쪽으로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는 이제는 수납 공간으로 변경이 돼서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 쪽 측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컨디션들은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살짝의 실 스크래치 정도? 또 어차피 아래쪽이어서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또 자꾸 캘리그래피를 강조하는데 정말 강조할 만한 차니까요. 퀼팅 시트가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약간의 퀼팅이 들어가 있는 게 이런 느낌. 이게 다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약간의 이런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 워낙 좋고 오디오 컨트롤러, walk-in 시트 자리에는 저렇게 릴렉스 모드까지. 지금 이 차량 보시면은 저쪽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공기청정 기능이 있어요 또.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송풍구가 없죠. 여기 보시면은 송풍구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2열 역시도 공기청정 기능이 작동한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제네시스에 안 넣어주는 게 또 하나 있어요. 그랜저보다 윗급이 이제 제네시스잖아요. 제네시스에 안 넣어주는 거 바로 JBL 사운드입니다. 이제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렉시콘을 채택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JBL 사운드는 제가 봤을 때는 JBL이 제네시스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자, 도어 트림 보여주시면 저렇게 메모리 시트 위치하고 있고요. 가죽 컨디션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들은 너무나도 좋고요. 나머지 옵션들 많으니까 1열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했고요. 아까 스마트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요. 버튼이 상당히 많아요. 파킹 어시스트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렇게 버튼식 스마트키 말고 카드로 된 비상시동키까지도 보유하고 있어서 총 스마트키는 2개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밟고 엔진 스타트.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약 13만 4,210km 달렸습니다.
와셔액을 탑승하십시오.
RPM 부조현상 없고요. 계기판 경고등은 없습니다. 워셔액은 나갈 때 저희가 충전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위쪽부터 설명드리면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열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이 차량 정말 빠짐없는 풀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수동으로 녹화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또 빌트인 캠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또 추가로 설치를 해 두셨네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자, 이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요. 요거는 이제 같은 캘리그래피여도 없는 게 더 많습니다. 추가 옵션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플래티넘 옵션이라고 동급의 더뉴 그랜저 IG 중에 돈이 없어서 못 넣는 옵션이 있거든요. 비싸서. 그 플래티넘에 뭐가 들어가냐? 첫 번째 전자계기판 들어가고요. 두 번째 ambient light 들어갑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LCD 풀 오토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요거 세 개가 합쳐지는 게 바로 플래티넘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플래티넘 옵션에서 추가된 전자계기판 12.3인치입니다. 오른쪽에 내비게이션 12.3인치입니다. 커브드 형식으로 12.3인치에 LCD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랑 아까 말씀드렸던 LCD 터치식 풀 오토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가 가능하고요. 자, 아래쪽으로 또 버튼 꽉 차 있어요. 와, 나 요거 5개 있는 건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1열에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리어 커튼 있고요. Around view, 주차 파킹 어시스트가 포함되죠. 전후방 감지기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식 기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핸드폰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쪽에 가죽이 살짝 울면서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는 나갈 때 최대한 붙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auto hold, armrest 공간. 핸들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캘리그래피는 또 양옆이 타공 핸들로 들어갑니다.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에 크루즈 컨트롤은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옵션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정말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네요. 얘는 빠진 옵션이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더뉴 그랜저IG 캘리그래피 옵션 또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뭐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사실 많이 안 넣는 옵션이기도 해요. 비싸기도 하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필요 없으신 분들도 많으니까요. 근데 뭐 요거는 중고차로 다 들어가 있을 때 동일한 금액에 사시면 이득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금액 총 비용으로 아래쪽에 정리해드렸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